누구에게나 인생의 바닥은 찾아옵니다. 하지만 어떤 바닥은 우리가 다시 올라설 수 있는 시작점이 되기도 하죠. 오늘의 이야기는 가족과의 이별, 끝없는 실패, 믿음을 잃고 세상으로부터 철저히 버려졌다고 느꼈던 한 중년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죽고 싶을 만큼 절망했던 순간들을 지나 다시 삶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게 된 그의 인생 역전 스토리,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연 속으로 들어오세요.
사람이 죽고 싶다는 말, 쉽게 꺼낼 수 있는 말은 아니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난 정말 죽고 싶었습니다. 아니, 그게 더 편할 거라 생각했어요. 아내와 아이들이 떠났을 때 모든 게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날 밤부터 내 인생은 정지된 듯 흘러갔어요. 아내와 딸들이 함께 살 때가 제일 행복했었죠. 그 웃음들이 흐린 기억 속 아련하게 떠오르네요. 나는 전자회사를 다녔었죠. 그러나 회사가 어려워지면서 월급이 계속 밀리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은 점점 커갈수록 돈은 다달이 많이 들어가는데 월급은 밀리고 결국 돈 많이 벌 수 있다는 친구의 말에 다단계 설명회에 나가게 되면서 인생이 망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거 한 방이면 우리 인생 바뀔 거야. 이번에 쇼부를 봐야지 하면서 무언가 대박 날 것 같은 희망에 부풀어 살았어요. 그땐 정말 믿었어요. 그 다단계 사업이 내 삶을 바꿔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믿었죠. 가족들과 친구들이 제발 그곳에서 나오라고 했지만 저는 이미 어느 누구의 말도 들리지 않았어요. 결국 아내 몰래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받고 신용카드 돌리고 거짓말까지 하게 되더라고요. 결국 사실을 알게 된 아내는 이혼을 요구했고 아내와 딸들과 따로 산 지 언 이십오 년이 흘렀네요. 내가 정신 차리고 아내와 딸들을 지켜야 했는데 내 인생은 깊게 패인 상처와 나에 대한 원망으로 얼룩져 있어요. 아내와 아이들이 떠난 후 한강다리를 바라보며 그냥 여기서 끝내자고 생각했죠. 하지만 부모님 얼굴이, 딸들 얼굴이 떠올라서 차마 발을 뗄 수 없었어요. 무섭고 두려웠어요. 죽는 것도 아무나 죽을 수 없는 거구나. 그 당시 큰딸이 여덟 살, 저를 많이 닮은 큰딸, 큰딸의 얼굴이 캄캄한 밤 한강다리에 쓸쓸히 서 있는 제 눈앞에 아른거렸어요. 죽을 용기로 다시 한번 살아보자고 다짐했어요. 매일매일 죽고 싶다는 생각이 올라올 때면 지하 월세방 벽에 붙여놓은 딸들 사진을 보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낮엔 탁송, 밤엔 대리운전, 끼니는 컵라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어요. 외로움에 밤마다 술만 먹고 자책하고 친구도 누구와도 연락 안 했어요. 빚 갚느라고 밤낮으로 바쁘게 일만 했어요. 최소한 아빠 노릇은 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나는 못 먹어도 양육비는 어떻게 해서라도 보냈습니다.
어느 날 대리운전 중 친절한 여성 한 분을 알게 됩니다. 그녀는 내게 희망처럼 보였어요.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믿었죠. 그런데 그게 함정이었다는 걸 몰랐지요. 그녀는 저에게 계획적으로 접근했고 우연한 만남으로 자신의 지인들과 합석하게 만들고 친분을 쌓게 만든 뒤 저를 인터넷 코인 채팅방에 초대해서 자신들은 코인 투자를 해서 거액의 돈을 벌었다는 둥 저를 세뇌시키며 빠져나갈 수 없도록 포섭해 나갔습니다. 저는 그걸 바보처럼 그대로 믿었어요. 처음엔 삼백만 원으로 투자를 해서 수익금이 꽤 많이 생겨서 또다시 금액을 늘려서 투자하기 시작했는데 결국 여기저기 카드사에서 빚을 내다가 일억까지 투자하게 되었고 그 여자는 그 돈을 가지고 잠적하고 연락두절이 되었습니다. 다 짜고 치는 사기 수법이었지요. 저를 포섭해서 돈을 가로채려는 사기극이었어요. 이런 사기에 또 말려들다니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어떻게 내가 또 당했을까? 나는 남들한테 나쁘게 한 적도 없고 법 없이도 살아온 사람인데 왜 세상은 나를 못 잡아먹어서 혈안이 되어 있는 걸까? 이젠 세상까지도 원망스러웠어요. 난 또 속았고 이젠 내 인생 끝났다고 아무런 희망도 없고 살 가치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또 바보처럼 등신처럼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됐습니다. 죽고 싶었죠. 그땐 정말 더 이상 숨도 쉬기 싫었어요. 반지하 곰팡이 벽을 보며 생각했죠. 나는 왜 여기까지 왔나? 내 잘못이고 내 선택이었지만 어떻게 나는 항상 분별하지 못할까? 삼십 대 중반부터 죽음이란 단어는 항상 뇌리에 있었지만 이렇게 또다시 내가 자처해서 낭떠러지 끝에 와 있는 이 상황에 내가 당한 것이 너무 한심하고 나 자신을 자해하고 싶을 정도로 내가 싫어서 어디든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만 들었고 또다시 죽고 싶다는 구체적인 생각까지도 들게 되었습니다. 유서를 써놓고 내가 죽었을 때를 대비해서 물건들을 매일 하나하나 정리해놓고 조용히 죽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또다시 딸들과 부모님의 얼굴이 눈앞에 아른거려서 도저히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는 없었어요. 죽지 못해 살아간다는 말이 이럴 때 쓰는 말일까요? 카드 연체가 되면서 여러 개의 카드사에서 빚독촉이 시작되었고 저는 정신이 너무 없고 중구난방으로 빚을 끌어다 쓴 탓에 어느 카드에 얼마의 빚이 있는지도 가물가물했죠. 마치 절대 멈추지 않는 쳇바퀴 레일에 올라타 목숨이 붙어있는 한 무조건 달리는 수밖에 없는 다람쥐처럼 하루 깨어있는 시간 여섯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일만 하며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대리운전 중 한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녀와의 대화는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느낌. 오랜만이었죠. 그녀는 말했어요.
부동산 재테크 해본 적 있어요?
그 말이 시작이었죠. 이상하게 그녀한테 제가 살아왔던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편안했어요. 그리고 그녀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대학가 원룸 건물을 일주일에 한 번만 나와서 청소해 줄 수 있느냐고 했죠. 저는 주말마다 한 번씩 그녀의 건물 청소를 하며 알바를 했어요.
오히려 바쁘게 일만 하니 잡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밤마다 부동산 책을 봤습니다. 처음엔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재미있었어요. 머리가 굳은 줄 알았는데 조금씩 들어오더라고요. 내가 다시 뭔가를 배우고 있다는 사실이 기뻤어요. 이 나이에 내가 다시 뭘 시작할 수 있다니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소액의 종잣돈이라도 필요했고 더 열심히 알바를 뛰었어요. 짬짬이 공부하며 자금을 모으기 시작했죠. 피곤했지만 살아있는 기분이었어요. 딸들은 저에 대한 원망이 커서 저랑 연락 끊은 지 오래되었어요. 이젠 자신들 밥벌이도 하고 시집갈 나이도 되었지만 딸들이 보고 싶어도 아빠라는 사람이 아직도 이렇게 앞가림도 못하고 사기만 당하고 도움도 못 되고 오히려 부끄러운 아빠 같아서 제가 연락을 안 하고 살았어요. 두렵더라고요. 딸들의 원망하는 모습이 눈앞에 선했어요. 날 아직도 아빠라고 생각할까? 오십 대 후반 어버이날 큰딸이 저를 찾아왔어요.
아빠, 나 다 알아. 많이 힘들었지. 아빠도 잘해보려고 했던 건데, 아빠 잘못 아닌 거 알아. 난 이제 아빠 미워하지 않아.
그날 내 마음에 작은 봄이 찾아왔어요. 아직 늦지 않았다고. 제게 부동산 재테크를 얘기해주고 자신의 건물에서 청소 알바를 하게 했던 그녀. 그녀는 그냥 돈 이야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오랜만에 이 세상에 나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사람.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심장이 다시 뛰더군요. 이혼하고 이십오 년 만에 그 느낌 아시겠어요? 삼 년 후 어찌어찌 대출을 끼고 작은 원룸을 계약해 수익을 내기 시작했어요. 처음이었죠. 내 손으로 투자해서 돈을 벌었다는 느낌. 뿌듯했어요. 시골 부모님 댁에 오랜만에 찾아갔죠. 아버지는 말씀이 없으셨고 어머니는 눈물만. 그래도 열심히 살아줘서 고맙다 그 한마디에 눈물이 터졌어요. 다들 나에 대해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던 사람들. 친척들은 나를 주변인들과 비교하면서 왜 저러고 사느냐고 한심해했지만 어머니만은 항상 절 믿어주시고 제 편이 되어주셨죠. 인생 살면서 이혼도 해보고 사기도 몇 번씩 당하고 사람들에게 배신도 여러 번 당하면서 인생 쓴맛을 여러 번 보고 제 나이 벌써 육십이 넘었네요. 이제는 어떤 인생 시나리오가 주어진다 해도 어떻게든 헤쳐나갈 수 있다는 용기가 생겼어요. 이젠 빚도 다 갚고 부동산 공부도 틈틈이 하면서 부동산 재테크 정보가 필요한 분들을 모아놓고 소규모 모임에 나가 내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죠. 누군가는 내 이야기가 힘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죽고 싶을 만큼 힘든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빚의 굴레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준 그녀에게 프로포즈했어요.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그게 내 두 번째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사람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나처럼요. 살아있다는 건 다시 사랑하고, 다시 배우고, 다시 용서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당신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인생의 바닥을 쳐본 사람은 그 바닥을 딛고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